안녕하세요. 사상과 생각을 해킹하는 해커 노자 도덕경 도의 저자 성대현입니다. 오늘은 이십육 장 나라의 리더로서 큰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자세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한 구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중위경근 정위조군이라. 중, 무거운 것은 위, 된다. 경근, 가벼운 것의 근원이 된다. 정위조군, 정, 고유하고 정적인 것은 조급한 것의 군, 우두머리가 된다 했습니다. 시의, 그것은 그래서 군자 종일행, 군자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불리기 치중이라, 치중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분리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치중은 무엇인가요? 우리 수레에 실어 다니는 식량, 피복, 물품. 그래서 어, 항상 사용하는 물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물건들이죠. 실어 다니기에는 비록 무겁고 버거운 짐이지만 사용할 때는 요긴한 물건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함부로 버리지 않는다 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이죠. 자신이 필요할 때는 챙기고 중용하며 불필요할 때 함부로 버린다면은 이것은 군자의 도리가 아닙니다. 수유영관연처에, 즉 초연이라. 비록 화려한 집에 연회가 있다 하더라도 그 초연함을 유지한다. 만, 약하 만승지왕이 이신경어천하라. 만 개의 수레를 보유한 왕이 어찌 몸을 가볍게 굴리겠는가? 만 개의 수레는 수레 만 개, 식량, 의복, 물품을 싣고 다니는 큰 규모의 왕이라는 의미죠. 그런 큰 규모의 왕이 가볍게 처신할 수 있겠습니까? 가볍게 처신하는 것은 조급한 행위죠.
그런 큰 국가의 왕이 지혜로운 신하의 말을 듣고 가볍게 이웃나라를 쳐들어간다. 화려한 궁정과 재물을 얻을 수 있다는 말에 전쟁을 일으키거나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들뜨지 않습니다. 전쟁 준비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조급하게 구는 것은 자신의 나라를 잃고 자신의 안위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일이죠. 조금 일에 능숙해지고 작은 성공을 이룬 청년들이 가볍게 행동하여 큰 실패를 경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마지막 구절입니다. 경즉실근 조즉실군이라. 가볍, 가벼운 것은 즉 근원을 잃는 것이요, 조급한 것은 주된 것을 잃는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자만에 빠져 정작 중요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경계하라는 교훈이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